근데 여기도 배치전이 있겠지?
랭크를 달,
배치전인데 애들이 좀 화려하네? 삼십 레벨이 아닌 것 같아.
랭크를 달기 위해선 배치를 하긴 해야지.
얘들아 빨리 스킬을 써봐라.
探しに来てくれなかったから。私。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유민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laughs>
약간 도사 그런 느낌인가 보네, 유민이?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実験が始まりました。レーダーを活性化します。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주유소로 이동하자.
これは監視じゃなくて 保護っていうのよ。
모래사장 누굴 보았어.
そうでしょ？すべてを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美しい岩が見れるはずなのに。
아이템 완성에 필요한 재료가 빠졌어.
久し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ぶりの監視するよりは、される方がもっと慣れているけど。苦痛を受け入れるのよ。
아니, 하지 말고 가라, 좀. 씨.
すべてを燃やし尽くしたら、美しい岩が見れるはずなのに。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마지막 재료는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刺すことならできそう。
자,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음, 양공장에도 사람이 있네. 이건 빠져야겠다.
私を苦しませて。私の夢は、一体どこから待ち。
거기가 맛집이긴 해.
これは監視じゃなくて保護。
누가 있네.
そうでしょ？
여기 한 고급 주택 한 팀.
어, 씨, 여기도 죽었네.
誰かが実験に再参加しました。
제가 봐드리도록 하죠. 주택가, 숲, 양궁장, 모래시장. 난 절로 가야지.
実験体が復帰しました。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아이고.
몇 가지 추천해줄게.
あった。痛い。とこっちにおいで。あちこち傷だらけね。
저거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逃げないで。
実験体が復帰しました。実験体が復 帰しました。
어, 경험치 주세요.
한 팀 있어.
監視するよりは、する方がもっと慣れているけど。
한 팀. 어, 될 것 같은데.
응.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어딜? 건방진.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普通は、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崩壊です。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何かこ
개울에 한 팀.
連続キルです。
개하나요?
冷たくて湿っている場所。私はもう慣れているけどね。
위에 있다.
아, 저쪽? 음.
날아가 버렸네.
新しい禁止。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오씨, 되게 빨라 먹는 거.
어서 가보자.
야, 여기 병원이랑 공장 쪽에 없으니까 나 그냥 그쪽으로 무빙한다. 왼쪽에 많아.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あちこち傷だらけね。
아, 이 쓰고 싶은데? 일로 와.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
冷たくて湿っている場所。私はもう慣れているけどね。逃げないで。
시스템이 진짜 있네.
一緒に分かち合いましょう。痛い。
<clears throat>
私も何か痕跡を残したい。
에?
心配しないで。もしここ に埋められたとしても、私が必ず見つけてあげるから。
그럴 시간 없습니다. <laughs> 창고에 한 팀.
私も何か痕跡を残したい。
普通に受け入れるのよ。普通に受け入れるのよ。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성당의 한 팀.
神様に祈るべきだと思う。逃げない。
네, 들어가자.
これは監視じゃない。
두 팀, 두 팀.
そうでしょ？心配しないで。私が
아까 걔네야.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連続キルです。
터미네이트.
들어가자.
차원의 틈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生存 者が死亡しました。圧倒しています。
어디야? <laughs> 여기 위네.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連続キルです。新しい
차원의 틈이 열렸어.
生存者 が死亡しました。
아군과 함께 들어가자. 근처에 알파가 있어.
まもなく中央地域が解放されます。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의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少し
이런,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예, 상, 만드는 중? 있네, 있네, 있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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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누웠고.
아이,
얘 때려야 돼, 얘. 하나 죽었고, 하나 죽었고. 우리 하나 죽는다. 우리 죽는다. 어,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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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나이스.
まもなく研究室が閉鎖されます。戦場を駆け巡っています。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今になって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戦場を駆け巡っています。
彼が
나 먼저 가 있을게. 나 타고 와.
기대 이상의 결과인걸. 나가기 전에 특별한 보상을 챙겨가도록 해. 이제 곧 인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또 공짜 뚫리는데 저기 갈까?
연못에 한 팀. 공장 쪽 봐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사십 초라서 좀 더 보긴, 여기 이 근처 좀 더 보긴 해야 돼.
여기 없네? 응? 여기 생성 안 됐네?
여기 방금 우리, 우리가 털고 들어간 거라서 생성돼 있다고 보기엔 어렵지.
する よりもっと慣れている。
숲에 한 팀.
もっともちょうだい。普通を受け入れるわよ。
어.
이제 넘어가야 돼.
死においで。もっとちょうだい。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心配しないで。もしここに埋められたとしても、私が必ず見つけてあげるから。逃がさないわよ。
숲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다.
分かち合いましょう。こっちにおいで。
창고 쪽에 누구 있나?
뜨는 건 없어 일단. 그래서 나 한번 가보려고.
これくらいは作れるわよ。頭の中がすっきりしてきた。閉じ込められるのはもううんざりよ。
주택가에 한 팀.
逃げないで。痛い。
주택가에 두 팀인 것 같은데? 이거 창고 쪽으로 무빙할 수 있거나, 아, 공장 있는 거, 아, 안되겠다. 이거 창고에 있다. 공장, 공장, 공장.
逃がさないわよ。
창고 쪽에
痛い。
뜨는 거 없지?
私に何か 痕跡を残したい。
창고 쪽에?
발사
항구, 항구, 항구.
창고에 뜨는 거 없어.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
창고에, 창고에 있고, 팀 있고,
설마 겁먹은 건 아니지?
何もないでしょう。
응? 음, 음. 창고 이쪽에 뜨네.
閉じ込められるのはもううんざりよ。
끝났고.
저기 있고,
私に
무적? 하나 죽었고, 잡았고,
鮮明になってきたですさ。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苦痛の中で作られた真っ赤な宝石になるのよ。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戦場 を駆け巡っています。
돈이 안 되네. <laughs> 미스를?
生存者が死亡しま した。
안 먹을 거면 놔줘.
埋め尽くしたら良くなるかな。
공장 쪽 봐야 되는데.
네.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
고맙다잉.
루미를 찾아보자.
少なくとも彼を見つけるまで、ここを出ることはないから。
왜 루미를 루미라고 부를까? 나는. 어, 제가 떨어뜨린, 떨어졌는데.
괜찮아.
너무 멀긴 해.
시야 보면서 가면 돼. 천천히 가면 돼, 이거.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ああ、残念。
어차피 세 팀이라서.
그거 먹고 있어라.
너 성당 쪽 무빙 해줘야 돼.
何これ。分かち合いましょう。
어, 나 키 나왔어. 그 이계로 갈 수 있는 키.
그거 저기 뭐라
오케이. 같이 모여.
가,
넘어가.
갈게.
死んじゃったの？ううん、残念。
저기 있다. 성당에.
心配しないで。もしここに埋められたとしても、私が。
이곳은 루미아 섬과 다른 실험을 준비하던 실험실이었어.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그냥 모두 필요해?
아씨, 나 방금 샀는데. <laughs> 내가 먼저 볼게.
色が必要な 人たちの
연못에 없어서 일단 가긴 하는데 일 분 십 초라서.
ここから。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곧 내려올 거야.
普通に終われないよ。
주워. 거기 있는 거 주워.
言わせない。
죽고 나와야 돼.
負けない。
플래그는.
로지 한 팀. 로지 위클라인 때문에 한 팀이거든? 이거 위클라인에서 싸우자.
私が過ごしてきた時間を誰が理解できるの？
플래그는 이십 초야, 이십오 초야. 어, 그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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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戦場を支配。
나이스.
남은 팀은 단 하나.
나이스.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끝을 내자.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伝説が誕生しました。
痛い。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逃げないで。
戦場を駆け巡っています。
どう
빨간 것도 나온다.
色が全くない場所ね。
어, 밑에서 올라오고 있다. 얘 갈렸는데? 하나 갈렸는데? 어, 뭐였다? 잠깐, 잠깐.
早く彼に見せてやる。
나 템 만드는 중.
이제 최후의 전투야.
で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も私が必ず見つけてあげるから。
여기 공장 쪽으로 빠졌다.
神への祈り？ <laughs> どの神様に祈るべきだったと思 う？
어, 넘어, 넘어갔다. 쟤 날아갔다. 숲, 숲 쪽이겠다.
これは監視じゃなくて保護っていうのよ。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一緒に分かち合いましょう。
쟤네 또 나를, 나를 수도 있겠는데?
神への祈り？
일단 안 움직였다.
どの神様に祈るべきだったと思う？確か、こんな 色 じゃ
이거 만들고 있는 중.
어, 알아, 알아.
なかった気がする。監視するよりは、される方がもっと慣れているけど。
있을까요?
어, 있다. 날았다.
날아갔네?
음.
아, 잘 도망다닌다.
死んじゃったの？
저게 맞지?
ああ、残念。全部白と黒にしか見えない。
괜찮아? 할 수 있으려나?
こんな場所が平和だなんて、皮肉よね。
나 멀어.
어.
これは監 視じゃなくて保護っていうのよ。
여기 있다.
そうでしょ？
천천히. 어, 떨어져 있다. 아군이야, 떨어져 있어, 너. 너무 떨어져 있어, 너무.
新しい禁止区域が指定されました。
그런데, 어, 대전 들어왔네.
私、またちょうだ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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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普通は食べるの。
生存者が死亡しました。
살렸다. 우리 살렸어, 우리 살렸어.
完了しました。
어우, 죽을 뻔.
生存者が死亡しまし た。
간다, 간다, 간다.
伝説に。
따, 따, 따. 이겼다.
음, 뭐 급하게 하는 것 같은데?
こっちにおいで。永遠に私と一緒よ。